하나, 둘, 셋. 한마디를 몇 번 시키는 거예요. 휘. 안녕하세요, 미니요정 박은희입니다. 오늘은 일도 손에 안 잡히고 해서 조과장님이랑 세차 한번 하려고 합니다. 차가 많이 더러워졌는데 이제 비 온다고 하지만 요즘에 지금 일이 손에 너무 안 잡혀가지고 과장님이랑 같이 세차 한번 배워보려고요. 지난번에 세차 한번 했었는데 제가 그거 하고 며칠 동안 앓아 누웠거든요. 오늘은 어떻게 될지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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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재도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도착을 했습니다. 이게 조과장님한테 배웠는데 이렇게 주행을 많이 하고 와서 여기 엔진룸 열 받으면은 찬물을 갑자기 끼얹는 게 별로 안 좋대요. 그래서 한번 열어봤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그 전에 세차할 때는 엄청 한겨울이었고 영하 십이 도였고 집에서 십 분도 안 되는 거리에 세차를 한 거여가지고 그냥 했는데 오늘은 한 삼십 분 달려왔어요. 그래서 여기 엄청 뜨거워요. 그리고 여기는 그때랑 다르게 카드를 찍고 하는 거여가지고 카드 한번 사러 가보겠습니다. 카드 살 수 있겠죠? 점심 먹으러 가고 없는 거 아니겠죠? 여기는 광진구에 있는 수카워시 권상우님이 하시는 세차장이라고 하는데 어, 여기 몇 번 따라왔었는데 한 번도 본 적은 없어요. 만 원, 만 원 있어요. 어, 이거 조금 어려운데요? 삼천 원을 결제하면 이 분 삼십 초래요. 만 원 안에 해결해야 되잖아요. 조과장님이 오셔야겠는데요? 왜냐면 저는 스노우폼 뿌리지 않아도 되거든요. 이 정도면 됐겠죠? 조과장님이 계셔야지 물어볼 텐데 이게 아무도 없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여기에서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미니는 본닛을 이렇게 손바닥으로 눌러서 닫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떨어뜨려 주셔야 됩니다. 그 다른 차처럼 여기 이렇게 눌러서 닫으시면은 여기가 움푹 패이거든요. 왜 그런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움푹 패이더라고요. 일단 고압, 고압수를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떡해. 이제 고압 세차를 할 거예요. 어떡해. <laughs> <laughs> 누르고 아, 여기 좀 약간 꼬장물 많아요. <laughs> 이 분 삼십 초 다 끝나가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이거 원래 이런 거죠? 원래 이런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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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아, 너무 힘들어. 이 정도가 최선이에요. 아, 너무 힘들어. 과장님은 왜 안 오시죠? 벌써 깨끗해진 것 같지 않아요? 이리 와봐요. 아니네요. 조금 뒤로 가주세요. 아, 이거 제가 세차에 대해서는 이제 막 엄청 잘은 모르지만 저희가 이제 고객님들 차 세차를 자주 하기 때문에 얕은 지식으로 알려드린다면 이렇게 일단은 고압수를 뿌려가지고 이물질을 다 제거를 해줘야 된대요. 그리고 이물질이 없는 상태에서 어 이제 물기를 부드럽게 제거를 해주는 거죠. 고객님들 차량은 세차기 때문에 이렇게 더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막 굳이 막 빡빡 문댈 필요가 없기 때문에 가볍게 닦아줍니다. 근데 제 차는 더러워서 조금 문대줄게요. 이 데칼에 있는 물자국은 지워지지가 않네요. 이 클럽맨보다는 제가 키 크거든요. 컨트리맨보다는 제가 작은데 클럽맨보다는 제가 커요. 그쵸? 제가 더 크죠? 아니 지난번에는 성민 주임님이 <laughs> 같이 와줘서 천장을 다 닦아줬는데 이거 그냥 이렇게 닦으면 돼요. 이거 이렇게 걸레를 던지면 돼요. 이거를 이렇게 호잇! 던지면 됩니다. 오, 좋았어. 주인님 반대편 가가지고 걸레 좀 잡아봐요. 이거를 잡고 뒤로 같이 갈게요.
오케이, 좋았습니다. 이게 확실히 그때 이제 막 스노우폼으로 해서 이렇게 조금 걸레질을 해준 거랑 안 해준 거랑 그래도 차이가 좀 나네요. 근데 저는 그냥 사실은 주기적으로 디테일링 샵에 맡기고 있습니다. 그 스파크 차였던 시절부터 지금 똑같은 데다 맡기고 있는데 지쓰리 카케어에다가 맡기고 있거든요. 어, 과장님 오셨어요. 어, 차 다 닦았는데 과장님 오셨대요. 아, 저 이제 못하겠어요. 아, 너무 힘들어요. 너무 덥고. 그리고 이거 제이씨더블유 여기 이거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거 닦기가 너무 으, 으, 너무 힘들어요. 이거 닦기가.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과장님!
아, 은희야!
<laughs> 다 끝났어요.
아, 진짜 이거, 아, 이거 도와주려고 했는데.
<laughs> 네. 아, 제가 다 끝냈습니다.
뭐, 나 인사 같은 거 안 하고 해도 되나? 저 인사.
어, 과장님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위드미니 <laughs> 조동환 과장입니다. 아, 위드미니가 아니구나.
미니 삼성.
미니 삼성전시장 조동환 과장입니다. 네.
오늘 사실은 과장님이랑 같이 세차하기로 했는데 과장님 갑자기 고객님이 오셔가지고 세차가 다 끝난 다음에 도착하셔가지고 그냥 감자탕 먹으러 가면 될 것 같아요, 과장님. <laughs>
감자탕을 먹으러 온 건, <laughs> 감자탕을 먹으러 온 건 아닌데.
아니 과장님 근데 이거 세차 꿀팁 저 알려주시기로 했잖아요. 근데 과장님 오시기도 전에 제가 사 했어요.
맞습니다.
일단은 알려주신 거 한 개는 했어요. 이거 엔진룸 열받아 있으면은 이거 뚜껑 열어서 약간 식혀준 다음에 해라.
맞습니다.
그거 이렇게 열어놓고 하는 거 맞죠, 과장님?
아, 맞습니다.
그리고 네.
제가 이제 시킨 대로 했는지를 제가 몰라가지고 나중에 영상을 통해서 보겠지만 일단은 잘 안 된 것 같긴 해요. 이렇게 영상에는 되게 깨끗한 것처럼 나올 거예요. 화이트 실버니까. 네.
엄청 깨끗하게 나올 거예요.
하지만 가까이 가면 네, 이렇게 얼룩이 많고, 여기 물기 제거도 이것도 원래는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한 땀 한 땀 이렇게 닦으셔야 되거든요.
네. 아, 네. 어.
이게 제이씨더블유가 이런 재미로, 네, 그렇죠.
아, 이런 재미요?
여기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는 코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여기 앞에 그릴이.
그렇죠. 그릴에 삼십 분 정도. 네.
오늘은 너무 더워서 못하겠어요. 그 나중에 아 노래소리 나오거나 말거나 저기 그거 그거 뭐냐 저기 실내 세차장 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저 겨울에 갔던 실내 세차장 노래가 너무 크게 나와가지고 저희가 오늘 여기 노래가 안 나오는 쑥하우시로 왔는데 여기는 지금 공사판이고 아까는 고구마 파신다고 고구마 판다고 막 이렇게 나오고 난리 부르스였거든요. 아 여기서 못하 못 더워 너무 더워서 못하겠어요. 혹시 그러면 좀 알려주시고 싶으신 꿀팁 같은 거 있으실까요, 과장님?
네, 일단 저도 세차를 잘하는 건 아니지만 일단은 이 제이씨더블유나 일반적인 차들이 이제 차를 타고 오면은 열이 이제 좀 많기 때문에 열을 식혀주고 이제 세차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열이 어느 정도 식었을 때 여기 휠 클리너로 이렇게 분사를 시켜주시고, 네, 차 바퀴 네 개 다 해주신 다음에 조금 시간 기다리셔야 돼요. 그리고 물 이렇게 뿌린 상태에서 스노우폼을 일단은 이렇게 도포해야 됩니다. 그 상태에서 바로 닦으시면 안 되고 오 분 십 분 정도 불리셨다가 그러고 나서 스폰지로 닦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모든 것을 생략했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고압으로 하면 되는데, 이 고압도 중요한 게 이 잡는 방법이 있는데, 여성분들은 이제 좀 이게 아무래도 압이 세다 보니까 이렇게 밀리는 경우가 있어요. 한 손으로 하기가 힘들어서 두 손으로 이렇게 잡고 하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렇게 딱 위에서부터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바퀴 쪽 이렇게, 그 바퀴 안쪽 여기 여기 먼지 진짜 많거든요. 여기 좀 싸주면 좋아요. 여기 이렇게 싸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밑에 쪽 여기 여기 이런 데 먼지 진짜 많거든요. 그리고 제가 위드미니에서 이거 물기 말려주는 거, 하, 제가 그렇게 많이 얘기했거든요. 이렇게
어, 물이 주르륵 떨어졌어.
떨어지죠. 네, 이렇게 하고 나중에 닦으시면 됩니다. 다 닦은 다음에. 그 또 있어요. 또 이렇게 해서 다 닦으, 이렇게 물로 다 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차 빼시면 되죠. 아, 그리고 <laughs> 그리고 여기 이제 아까 옷자국 여기 한 땀 한 땀 이렇게 다 닦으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세차장 가시면은 에어 이렇게 에어로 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에어로 여기 다 쏘시면 물기 제거가 완벽하게 됩니다. 여기 이런 데도 사실 물기가 많이 남거든요. 여기도 싸주시고 이런 데도 사이사이 이렇게 싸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렇게 닦을 때 지금 이제 미니 요정은 이렇게 닦고 있지만 저는 본네트를 엽니다. 어, 본네트를 이렇게 열어가지고, 왜 여냐면 이게 열면 또 물기가 다시 밑으로 또 내려오거든요. 이 영상에 나올지 모르겠는데 아 이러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사실 제 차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전 여기가 깨끗해요. 네, 이 세차 만 어, 원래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다 닦는데 이게 이제 안 닦은 지가 좀 됐기 때문에 <laughs> 그냥 안 닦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닦는 거예요?
이 걸레 몇 개 버리셔야 되거든요. 네, 저 여기랑 저 여, 이런 데도 먼지 전 닦거든요.
아, 여기도요?
네, 네, 여기도요. 좀 저 그래서 제 차를 한번 나중에 기회가 되면 보여드리고.
도움이 안 되면서도 도움이 <laughs> 되셨던 어, 오늘 조동환 과장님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이번 달에 지점에서도 지금 도움이 참 안 되고 있는 <laughs> 상황이어가지고 <laughs> 죄다 해약을 해가지고 네, 이번 달은 좀 안 되는 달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니 근데 이번 달에 그냥 여러모로 그래요. 이거 이따가 밥 먹으면서 한번 또 얘기할 텐데 차가 이제 또 연식 바뀌면서 가격도 오르고 막 없어진 등급도 있고 컬러도 막 없어지고 막 이러니까.
맞아요. 방금 전에도 그런 통화로 해서 왔는데 일단은 밥 먹고 나서 얘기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저희 지금 성수감자탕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딱 열두 시 십오 분 이쯤이라서 자리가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한번 일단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네.
<laughs> 성수 감자탕 갔는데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여기 신의주 찹쌀순대 왔어요.
<laughs>
근데 순댓국은 지금 세차하고 더워서 도저히 못 먹겠어가지고 냉면을 시켰습니다. 여기 근데 냉면도 맛이, 맛있어요. 근데 저 손 떨려요. <laughs> 저 아까 컵 드는데 <laughs> 손이 <laughs> 아니 근데 그때 세차할 때도 세차하고 나서 며칠 동안 여기 힘줄이 아팠거든요. 저 진짜 개, 체력이 개똥인가 봐요. 그 고압수 뿌리는 게 근데 진짜 세요. 그죠?
세지.
뒤로 밀려요. 나만 그런가?
뒤로 밀리지.
<laughs> 아무튼 냉면 나오면 일단 냉면을 먹고 카페에 가서 못다한 이야기를 하고 이제 약간 솔직히 일하기 싫으니까요. 전 오늘 세 시 퇴근이거든요. 아, 영상 찍을 때마다 <laughs> 세 시 퇴근이야. 맨날 집에 가는 줄 알겠다. 일단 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과장님, 저 너무 일하기 싫어요.
갑자기? 갑자기? 아, 나 지금 인사할 준비하고 있었거든.
<laughs>
그래서 어, 삼천, 삼천만, 아, 삼천삼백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아, 만요? 삼천삼백 명. 아, 아, 처음부터 할게요, 그러면은.
아, 와우, 삼천삼백만.
제가 이제 냉면 먹고 냉면집 옆에, 냉면집이 아니죠? 순대국집 옆에 카페에 왔습니다.
아주 맛있었습니다.
<laughs> 과장님은 모든 게 다 맛있으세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이 찌고 있습니다.
<laughs> 건강관리를 <laughs> 건강 음식을 많이 드시는 걸로 건강관리를 하고 계신 과장님.
저는 운동을 안 하고 건강하게, 예, 먹는 걸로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참 많이 힘든데 안 그래도 이제 일하기가 조금 싫다고 해가지고 같이 하기 싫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일하기 너무 싫어요. <laughs>
저도 하기 싫어가지고.
원래 제가 일하기 싫어요 이러면 과장님이 아니야 은희야 그래도 힘내서 해야지 <laughs> 이래야 되는데 나도 하기 싫어. <laughs>
맞습니다. 요즘 같을 때는 진짜 너무 하기 싫어서, 하기 싫은 이유가 혹시 뭔지.
아, 요즘에 너무 너무 해약이 많아요. 일단 취소하겠다는 고객님들 너무 많이 계시고, 그 이유가 이제 이십삼 년식으로 바뀌면서 가격도 오르기도 올랐지만 뭐 등급이 기존에 뭐 파이브 도어 클래식 플러스 하셨으면 클래식 플러스가 삭제됐잖아요.
아,
뭐 그리고 이제 컬러도 뭐 여섯 가지 선택이 됐는데 뭐 클래식은 네 가지밖에 선택이 안 된다거나 이런 식으로 좀 약간 너무 야박하게 바뀌어가지고 저도 고객 입장이라면 이해가 되기는 해요. 근데 이제 약간 하소연 아닌 하소연, 욕 아닌 욕 같은 거를 매번 듣다 보니까 좀 별로 의욕이 안 생기는 것 같아요.
사실 나는 욕은 안 먹어가지고. <laughs> 사실 저한테 욕하시는 분들은 없고, 하소연은 있다.
<laughs> 어. 아, 욕?
하소연 많이 하시지.
제가 욕 먹은 거는 이제 그 위드미니에 이십삼 년식 정보를 올렸는데 거기에 이제 악플이, 아, 뭐 물론 저한테 악플 다신 건 아닌 거라는 걸 알지만 그래도 이제 예, 이렇게 올린 영상에 그런 댓글이 달리면은 아무래도 의욕이 조금 떨어지긴 해요.
아, 맞아. 맞아. 왜? 뭐 약간 미니 배불러졌다 약간 이런. 근데 그 똑같이 우리도 공감하고 있는 거라서, 맞지?
네, 맞아요.
저희 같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뭐 미니 쿠퍼가 가격이 올랐다기보다 그냥 전체적으로 물가가 올랐어요.
전체적으로
저 아까 봤는데 뭐 이제 뭐 감자탕, 뭐 순댓국 이런 것들도 다 십 퍼센트 이상 올랐다고 그러고 짜장면 값도 오르는데 이게 정말 수많은 부품들로 만들어진 이 차량도 가격이 오르는 게 당연한 이치라고 해야 되나?
당연한, 어떻게 보면 당연.
그런 당연한 일인 거잖아요. 그래도 이제 오, 옵션이 타이밍이 안 좋았어요. 이 반도체 때문에 옵션이 빠지는 타이밍에 가격을 올리는 바람에 원래는 연식 바뀌면서 이렇게 삼사십만 원밖에 안 올랐잖아요.
맞아.
근데 미니가 가격을 되게 오랜만에 올린 거예요.
몇 년 만에 올렸지?
저 제가 입사하고 나서는 삼사십만 원씩밖에 안 올렸어요. 일, 이십만 원, 삼사십만 원 이렇게. 그러니까 과장님, 과장님이 아셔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언제부턴가 갑자기 안 올리다가 올린 것만 생각이 나는데 이번에 좀 많이 올리기는 했다고 생각.
많이 올리긴 했어요. 아니 근데 저 그저께 계약한 고객님이 계신데 그 고객님이 레니게이드를 계약을 하셨다가 이제 레니게이드가 대기를 하는 도중에 가격이 오백만 원이 올랐대요. 근데 이제 추가된 옵션은 없는데 오백만 원이 올랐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오백만 원. 그건 진짜 너무하네.
그러니까요. <laughs>
레니게이드 고객님, 미니 요정한테 오세요.
아, 이런 말아.
저희는 백만 원밖에 안 올랐습니다.
<laughs>
이렇게 따지면 한 백만 원 밖에 막 이런 느낌인데.
어, 뭐야, 백만 원 받기처럼 느껴지는 거죠. 아무튼 이래저래 해서 올리는 영상에도 막 악플 달리고 계약한 고객님들도 아, 그 등급 없어지고 그 컬러 없어지면은 이제 그냥 이거 그냥 대기 빼달라고 그러시고 그런 상황이라서 아, 요즘에 진짜 막 저 막 일하기 싫어서 지난주에 원주도 갔다 왔잖아요.
마치 우리가 죄인이 된 것 마냥 회사에서 마치 뭐 해약해달라는데 어떻게 해줘야지.
어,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이제 회사에서는 왜 이렇게 해약 많이 하냐고. <laughs> 지금
이번 달에 해약만 열여덟 대 했습니다.
진짜요?
욕 나오는 숫자죠.
어.
근데 뭐 저뿐만 아니라 어, 뭐 대부분 다 열 대는 그냥 기본적으로.
저는 열 대 있어요. 네. 상황이 안 좋아서 진짜 미니 좋아하시고 이러면은 하시는 고객님들도 물론 반절 이상이긴 해요. 그런 고객님들이.
사실 막 이런 얘기가 되게 조심스럽기는 하지만 우리 수당 빼고 다 오른 것 같아.
<laughs> 맞아요. 어, 맞아요.
너무한 거 아니야? 수, 수당 빼고 다 올랐어.
<laughs> 아, 진짜 우리 수당 빼고 다 올랐어요. 진짜로. 아니 물가는 오르면서 왜 월급은 안 오르는 거예요?
맞아. 그리고 할인이 없어졌는데 우리는 똑같아요.
수당이 안 올라요.
우리 수당 똑같고.
네, 할인을 없앴으면은 영업사원 수당이라도 좀 많이 줘가지고 고객한테 뭐라도 해줄 수 있게 해야 되는데 뭐 그냥 수당은 똑같이 주면서 할인만 없애버리고. 아, 나쁜 뜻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저희도.
<laughs> 네.
저희도 힘들어서 스타벅스 못 가고, 아, 이거 얘기해도 되나?
어, 예, 얘기해주세요. 아, 얘기하셔도 돼요.
가까운 카페로 스타벅스 좋아했었는데요.
건너편에 스타벅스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기 스타벅스 한번 찍어주시면 안 되나요?
저기 가도 되는데 <laughs>
바로 건너편에 있었지만 돈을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서
과장님 근데 어제 스타벅스 드셨잖아요. <laughs>
스타벅스 좋아합니다. 원래 한 열 번 먹을 거 지금 한 번 먹고 있습니다. 십분의 일로 줄어가지고.
저희 근데 또 다 돌아가서 다시 또 일해야 되잖아요.
요즘에는 이제 일도 해야 되는데 일보다는 이제 해약하는 업무가 너무 많아서
그리고 고객님들 설득하고.
어, 지치지.
아, 근데 진짜 이게 많이 에너지 소모가 많이 되는 게, 뭐 저희 할 일이 그 일이라고는 하지만 그냥 이 미니 쿠퍼에 대한 정보를 안내해드린다기보다는 지금 상황으로는 이거 왜 이러냐, 뭐 이거는 왜 빠졌냐, 이 색깔 왜 안 되냐, 뭐 이렇게 하소연하시는 거에 저희가 이제 설득을 계속 계속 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많이 지치는 것 같아요.
날도 더운데.
계속 저희가 반박해야 되잖아요.
맞아. 난 사실 반박은 잘 안 해. 왜 빠졌는지 나도 잘 모르겠다고.
어, 저도 잘 몰라서.
우리도 아쉬워하는 부분이니까.
네. 핸들 열선은 조금, 아, 예.
심했어. 핸들려서 나와서 되게 좋았었는데 뭐 사실 이런 말씀 드리긴 그렇지만 제 차는 들어갔습니다.
좋아했는데. <laughs> 아니, 과장님, 근데 저는 이십일 년식 제이씨더블유잖아요.
나이스 타이밍으로. 어,
핸들 열선이 없어요. 이십이 년식부터 들어가가지고.
맞아.
액티브 가드도 없어요.
아, 진짜?
네. <laughs>
전 다 있습니다. 저는 불만이 없어요.
네. 뭐.
일월 달에 사전 계약하라 그래서 담당 딜러 말 잘 들었고, 그 담당 딜러는 접니다.
네.
참고로.
<laughs>
사전 계약하고 삼월 달에 출고 받고, 그리고 열심히 타면 된다 그래서 열심히 잘 타고 있습니다.
일 호차시잖아요, 거의. 그죠?
아, 일 호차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일 호차가 될 뻔했는데 과장님의 희생으로 전시장에 좀 전시를 해줬어요. 저희가 전시할 재고가 없어서.
제 차가 보고 싶으면 언제든지 삼성전시장에 오시면 됩니다.
과장님 타시는 차량이 무슨 차량이죠?
쓰리 도어 전기차입니다. Electric.
바뀐 것은 단 하나, 미니.
Electric.
하소연은 여기까지 하고 여기에서 좀 더 휴식하다가 이제 전시장 복귀해서 다시 열심히 일하러 떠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
끝.
안녕!